Hi guys.
Hey guys, my name is 도영키.
<laughs> PC방 먹방하러 왔어요.
Korean food, fish food. 이거 없는데?
이거 그냥 이거 안 하고 그냥 롤 들어가서 하면 되잖아.
롤 들어가서 아까 해봤는데 이거거든?
어, 오시아나. 그 다음에 여기 create account 여기 밑에 밑에.
어. 뭐? 이거?
응.
Rank가 영어야? Rank?
응, rank.
한국어로 뭐야? Rank가 뜻이 있나?
순위?
순위?
응.
Rank.
Rank.
Painkill인가?
You're my painkiller. 응.
Painkiller. 근데 너 왜 브랜드 했어? 원딜인데? 활!
아, 그러게.
<laughs> 그 바보야. 괜찮아.
아니야, 근데 브랜드로도 할 수 있어.
어, 브랜드를 할 수 있어. AP가 원래 하던 것처럼.
응. 티모 뭐냐?
아, 내가 팀원 싫어하는데.
어, 나 얘가 제일 싫어.
피들스틱.
응. 와, 이거 마우스 너무 잘 움직인다.
진짜?
당황스러운데?
감도 어때? 감도? 괜찮아?
감도?
어.
괜찮아.
괜찮아?
살짝 너무, 너무 리얼이야.
너무 리얼이야?
우리는 화질 꿀이거든.
아,
근데 뭐가 맛있어? 나 몰라.
나도 안 먹어봤는데. 나는 참치 매우 덮밥. 아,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빼고. 이거 일로 와. 이거 빼고 삼겹 김치 덮.
음.
나이스.
<laughs> 추천 메뉴? 와, 진짜 배고파진다. 음. 밥 왔어요.
다 봤다요.
보여주죠. 짜잔! 짜잔! <laughs> 따라해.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여기다가 콜라. 근데 게임하면서 오니까
이렇게 한 입 먹고
내려놓고.
귀환하고 다시 라인으로 복귀할 때 먹으면서 복귀하는 거지.
음. 아, 근데 그냥 막 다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안 돼. 음. 근데 나 그 뚱뚱한 애 처음 봐서 뭐 하는지 몰라.
저 뚱뚱한 친구?
어. 어떻게 싸웠는데요?
어, Q가 뭐 낄 다른 걸 날려. 근데 그거 맞으면 기절이야 거의. 그러니까 그걸 최대한 안 맞으면 돼.
오케이. 멀리 날라와?
응, 아니 그렇게 막
아, 진짜 먹고 싶다.
예, 참아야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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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이렇게.
아, 멀리 안 오네. 오케이, 나이스. 줘도?
응. 짜고 죽어. 와, 너무 맛있다.
응. <laughs> 어머, 나 죽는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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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빼 빼 빼 빼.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여기 안 오냐 애들?
그러게. 라면? 우와,
So easy.
<laughs> 맛있겠다. 감자튀김? 오케이.
칼 오, 이쁜데?
예.
<laughs>
먹자잉.
아, 근데 라면은 국물부터 먹어보는 게 진리야.
그런가? 응. 하나도 안 맵네.
인정이 영어로 뭐야?
Agreed.
Agree? Agree.
아, 내가 너랑 많이 놀았잖아.
어.
근데 놀 때마다 안 찍었어. 그래서 보니까 우리 노는 거 찍은 게 없는 거야.
I'm Insta ID DOH. <laughs> 한 10명 드리겠다.
그래서 그거 하나 아쉬웠는데 오늘 만나서 찍네.
어. 그러네. 그러게.
응, 안 찍었어.
너랑 많이 놀았는데 찍지를 못했네. 생각해.
막 그 처음에 서대문 안에서도 못 찍고.
아.
응.
내가 없으면 서울 구경을 못해.
그래서 <laughs> 야, 너 나 없이 호주 구경 할 수 있냐?
할 수 있지? 캥거루 등에 타면 다니면 되지. 캥거루 등에 탈 수 있어?
죽고 싶지.
캥거루 등에 타면 죽어? 캥거루 엄청 크다며. 얼마네? 이만하나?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
제일 큰 견, 동경 얼마나 커? 너가 본 것 중에.
2m?
2m? 와우. NBA 선수네, 거의.
5m도 가.
5m? 에이, 그건 뻥이다.
니 못 봤잖아.
에이, 뻥이다, 5m. 호주는 되게 자연과 어우러져 있어서 되게 좋은 나라인 것 같아. 그치?
케첩에서 술 맛 나.
술 섞은 거 아니야? 이걸 더 취해야겠다. 벌써 취하면 어떡해. 그냥 따로.
땡큐.
맛있다.
응. 칼 조심해야겠다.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어요. 와, 맛있겠다. 음!
이때쯤에 한번 하자. 369불죠.
달리는 거 보여줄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
2. 저거 오래 걸린다. 4,
어떻게 살짝 못하. 1.
2, 4,
호슝. 7.
8, 5, 12, 14,
11. 호슝. 8.
17.
에?
어.
아, 사실 먹고 싶었어요, 여러분.
와.
이제 그만하자. 나 자신 없어, 나한테. 머리를 이기는 거. <laughs> 남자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얼굴 더 커 보이게.
응, 매너. 어?
한번 꺾을게.
한번 꺾는다고?
어.
마셔.
술부심 많이 안 불려고 이제. 넌 딱 진짜 딱 3이다. 이거는
아, 그날 찍었어야 됐는데. 그날. 그날을 놓쳤어, 내가.
얼마? 호주 사람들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아, 영어로 설명하려고.
<laughs> 어떻게?
So last time we drank on like what, last week, and then what?
L I K.
Did I say it? Did I say it? We're playing a game that if we say the certain words that we have to drink. Mine is, can I say it to explain?
Yeah.
Mine is like, and his is okay. <laughs> Wait, did I just say it?
Two. Yeah. We okay. We okay.
<laughs>
Drink. <laughs>
일단 너도 마셔야 되고.
알겠습니다.
I was saying we drank last week, and that day he, how do I say 개됐어?
응?
And we're in Korea. I had to call his friends, and then we took him home.
No 인정.
동영상 띄운다. 이렇게 딱 이 가운데 이렇게 도영이 술 취한 동영상 딱 여기 뜬다.
No 인정.
진짜로 띄운다. 이거 막 이러면서 노인정 막 이러다가 딱 여기 내가 띄울 수 있어.
아니?
여기. 내 편집하면서 여기 띄울 수 있어.
No 인정. It's 사기. 무효. 오케이.
He said it again. We both said the word, so we were like, okay, let's cancel it out. 근데 또 말했어, 혼자서.
너 물 안 먹어? 짠하자.
아니야?
나랑 좀 닮았어.
너랑 좀 닮았어?
눈 화장했는데?
아이라이너 진하게 했는데?
<laughs> 아이라이너 했는데? 어딨지? 이렇게 하니까 더 못생겨 보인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녕?
I'm faker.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
이런 거 올려, 이거 올려줘.
<laughs> 올려줘?
I'm faker.
욕 먹고 싶어?